안녕하세요. 푸드칼럼니스트 이성희입니다. 12월 22일은 24절기 중 22번째 절기인 동지입니다. 이 동짓날에는 왜 팥죽을 먹는지, 팥죽을 먹는 이유를 오늘 말씀드리겠습니다. 동지는 글자 그대로 겨울에 이르렀다는 뜻으로 1년 중 밤이 가장 길고 낮이 가장 짧은 날입니다. 우리 선조들은 붉은색을 띤 팥을 태양, 불, 피 같은 생명의 표식으로 여겼고 음의 기운을 물리치기 위해 동짓날 팥죽을 쑤어 먹었습니다. 생일날에 수수팥떡을 하는 이유와 이사를 가거나 가게에 고사를 지낼 때 팥으로 된 떡이나 음식을 하는 이유도 나쁜 기운을 물리치고 좋은 기운을 받아들이기를 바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남과 북이 순수하게 함께 기념하는 명절이 점차 사라지는 추세에서도 동지는 그나마 우리 민족이 지금까지 공유하는 몇 안 되는 세시 풍습입니다. 이 동지팥죽 풍습은 북한에서 2016년 국가 비물질 문화유산, 무형문화재죠. 유산으로 등록을 됐습니다. 이 동지의 유래를 말씀드리겠습니다. 24절기는 태양력에 의해서 자연의 변화를 24등분하여 표현한 것인데요. 태양의 환경이 270도에 달하는 때를 동지라고 합니다. 동지는 세수로 구분하는데요. 동지가 10일 안에 들면 애동지, 20일 안에 들면 중동지, 20일 이후면 노동지라고 불렀습니다. 동지부터 해가 조금씩 길어지듯이 노인에게 기운이 돌아오라는 뜻으로 목이 긴 버선을 지어 바치기도 했습니다. 이것을 동지버선이라고 하는데요. 목숨이 길어지는 장수의 의미라고 합니다. 동지는 밤이 길고 날씨가 춥기 때문에 호랑이가 교미를 하는 날이라고 해서 호랑이 장가가는 날로 불리기도 했으며, 눈이 많이 내리고 추우면은 풍년을 알리는 징조로도 여겼습니다. 올해 2022년에는 눈이 지금 많이 내리고 있기 때문에 풍년을 알리는 징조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동지는 1년 중 낮이 가장 짧고 밤이 가장 길어서 음이 크게 이르지만은 이날을 계기로 낮이 다시 길어지기 시작하여 양의 기운이 싹트기 때문에 사실상 새해의 시작을 알리는 절기이기도 합니다.
중국의 역경에는 태양의 시작을 동지로 보고 복괴로 11월에 배치하였습니다. 따라서 중국의 주나라에서는 11월을 정월로 삼고 동지를 설로 삼았습니다. 이러한 중국의 책력과 풍속이 우리나라에 전래된 것으로 보입니다. 옛사람들은 이날을 태양이 죽음으로부터 부활하는 날로 생각하고 경사스럽게 여겨 속절로 삼았습니다. 이것은 동지를 신년으로 생각하는 고대의 유풍에서 비롯된 것으로서 전통사회에서는 흔히 동지를 작은 설이라 하여 설 다음 가는 경사스러운 날로 생각하였습니다. 그래서 옛말에 동지를 지나야 한 살 더 먹는다 또는 동지 팥죽을 먹어야 한 살 더 먹는다는 말이 전하기도 했습니다. 경상도에서는 팥죽을 쑤어 삼신 성주께 빌고 모든 병을 막는다고 하여 솔잎으로 팥죽을 사방에 뿌린다고 합니다. 경기도 지방에서는 팥죽으로 사당의 차례를 지낸 후 방을 비롯한 집안 여러 곳에 팥죽 한 그릇씩 떠놓기도 합니다. 또 지방에 따라서는 전염병이 유행할 때 우물에 팥을 넣으면 물이 맑아지고 질병이 없어진다고 합니다. 우리나라 속담에 동지지나 열흘이면 해가 노루 꼬리만큼씩 길어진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은 동지가 지나면 해가 조금씩 길어진다는 것을 노루 꼬리로 비유한 것입니다. 또 동지가 지나면 푸성귀도 새마음 든다라는 우리나라 속담도 있는데요. 추운 겨울 몸을 움츠리고 있던 각종 푸성귀들이 동지가 지나면 다가올 봄을 기다리며 마음을 가다듬기 시작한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동짓날 팥죽 한 그릇은 1년 12달 보약보다 낫다라는 속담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동지에는 절식으로 동지 팥죽 또는 동지 두족이라고 하여 팥죽을 쏘아 먹는 오랜 풍속이 있습니다. 동국 세시기 11월조에 의하면은 동짓날을 아세라고 해서 팥죽을 쏘아 먹는데요. 팥죽을 쓸 때 찹쌀로 새알 모양으로 빚은 속에 꿀을 타서 시절 음식으로 먹는다고 했습니다. 또한 팥죽은 제상에도 오르며 팥죽을 문짝에 뿌려 액운을 제거하기도 한다라는 기록이 있습니다. 동짓날에는 팥죽을 찹쌀로 단자를 새알만큼씩 만들어서 죽을 쓴다. 이 단자를 새알심이라고 한다. 팥죽을 끓여서 먼저 사당에 올리고 그 다음 집안 곳곳에 팥죽 한 그릇씩 떠놓은 후에 집안 식구들이 모여 팥죽을 먹는다. 팥죽에 새알심을 넣어 먹는 것은 염제 신농씨의 자손이란 의미라는 얘기입니다. 염제는 방향성에서 남쪽을 뜻하며 남쪽을 대표하는 동물, 붉은 봉황이라는 뜻입니다.
새알심은 원래 동이세족, 소호금천씨족으로부터 비롯됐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입니다. 고려 때까지만 해도 새는 해를 뜻했습니다. 동이세족은 곧 난생설화를 가진 동이결애를 이루는 말인데요. 건국신화가 알에서 시작하는 고구려의 주몽, 신라의 박혁거세, 가야의 김수로왕 등이 동이세족에 해당된다고 합니다. 새의 알이든 곡식의 알이든 남자의 알이든 알은 생명 탄생의 전 과정입니다. 그래서 동짓날에 죽었던 해가 다시 태어나라는 소생의 의미에서 새알 또는 해알과 같은 옹심이를 넣어 먹었습니다. 또 나이만큼 새알을 먹게 됐고 한 살 더 먹는 사람들이 새해 첫날 동녘에서 붉게 타오르는 해맞이를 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하필 동짓날 팥죽을 먹냐? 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하지만 왜 하필 동짓날 팥죽을 먹는지, 또 귀신은 왜 팥의 붉은색을 싫어하는지 등등 몇 가지 의문이 생깁니다. 사실 동짓날 팥죽을 먹는 것은 우리만의 풍속은 아닙니다. 중국이나 일본, 베트남에서도 우리와 비슷한 이 팥죽을 먹습니다. 우리나라에서 동지 팥죽을 먹게 되었다는 첫 기록은 고려시대 때부터 등장하는데요. 고려 말기 학자 이제현의 신문집 익재집에는 동짓날은 흩어졌던 가족이 모여 족소두로 쓴 두족을 끓여 먹었다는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중국의 동지 팥죽의 기원은 6세기 초 중국 양나라 때 종름이 쓴 현존하는 중국 세시기 중 가장 오래된 형초 세시기에 나옵니다. 동짓달 해에 그림자를 재고 팥죽을 끓인다. 역기를 물리치기 위해서다 라는 이유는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공공씨에게 재주 없는 아들이 있었는데 동짓날 죽어 역기가 됐다. 팥을 무서워했기 때문에 동지에 팥죽을 끓여 귀신을 물리치는 것이다. 이렇게 적혀 있는데요. 공공씨는 고대 중국 신화에서 강을 다스리는 신입니다. 황허강이 범람하는 것도 공공씨가 심술을 부리기 때문이다. 그래서 그 아들이 죽어서 역기가 됐는데 역기란 그냥 귀신이 아니라 전염병을 퍼뜨리는 귀신입니다. 그리고 역기가 무서워한 것도 팥의 붉은색이 아니라 팥 그 자체라고 합니다. 아마 팥의 영양분을 무서워했을 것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귀신을 물리치려고 팥죽을 먹었다는 풀이는 형초세시기에 나오는 주술적인 묘사만 강조한 것입니다.
조선왕조실록에도 영조 임금이 귀신을 쫓는다며 문에다 팥죽을 뿌리는 공공씨의 이야기는 정도에 어긋나는 것이니 그만두라고 했음에도 아직도 계속되고 있으니 잘못된 풍속을 바로 잡으라는 기록이 있습니다. 그래도 동지팥죽의 유래는 명확하지 않는 부분이 아직 남아 있습니다. 왜 하필 동짓날에 그것도 팥죽을 먹어야 했는지에 대한 의문입니다. 여기에는 여러 가지 풀이가 있지만 동지팥죽을 설날 먹는 떡국처럼 새해에 먹는 음식에서 비롯된 것으로 보는 해석이 유력합니다. 사마천도 사기에 동지는 태양이 되돌아와 봄이 시작되는 날이라고 풀이했으니 곧 새해의 시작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 양기가 되살아난다는 그런 날입니다. 이날 먹는 음식이 팥죽이었으니 영조실록에도 동짓날 팥죽은 양기가 되살아나는 것을 기원하는 뜻이라고 풀이를 했습니다. 팥죽은 고대의 새해인 동짓날에 먹는 신년 음식으로 새해의 공통 소망인 병에 걸리지 않고 건강하게 오래 살게 해달라는 소원이 담겨 있습니다. 동지팥죽을 먹고 나쁜 귀신을 쫓아 액땜을 한다는 의미 역시 새해에는 전염병에 걸리지 않고 건강하게 살게 해달라는 기원으로 해석됩니다. 동지는 음성인 귀신이 성하는 날이어서 양의 기운이 왕성한 붉은 팥죽이 귀신을 물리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동짓날 팥죽으로 먼저 조상께 제사 지내고 난 다음 집안 곳곳에 팥죽을 한 그릇씩 놓아둡니다. 또 팥죽을 대문이나 벽에 뿌리면 재앙을 면하고 귀신을 쫓아낸다고 믿었습니다. 팥죽을 먹는 풍습에는 풍성한 한 해 농사를 기원하는 의미도 담겨 있습니다. 동지를 기점으로 낮이 점점 길어지기 시작하는데 이는 곧 농사가 시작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또 동지에 팥죽을 먹는 것은 이웃과 가족이 같은 음식을 나누어 먹으면서 새해에 건강하고 액을 면할 수 있기를 기원하는 정성도 깃들여 있는 것입니다. 팥죽은 동지에만 먹는 음식은 아닙니다. 조상들은 집을 이사하거나 새 집을 지었을 때도 팥죽을 쑤어서 귀신을 몰아내고 평안을 기원했습니다. 초상집에 갈 때에는 팥죽을 쑤어가 잡귀를 함부로 접근하지 못하게 하였고, 전염병이 들면 팥죽을 길에 뿌려 병마를 내몰았습니다. 또 여름 삼복에 팥죽을 쑤어 먹는 풍습이 있어 복죽이라고도 하였습니다. 특히 겨울철에 별미 음식으로 점심 또는 간식으로 먹었으며 주막이나 행인의 내왕이 많은 길목에는 팥죽을 파는 집이 있어서 요기 음식으로도 널리 보급되었던 것입니다. 이처럼 동지팥죽은 한 해의 마무리를 잘하고 새해 농사의 풍작과 가정의 무고를 바라는 조상들의 마음이 담겨있는 따뜻한 음식으로 오늘날까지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팥에는 각종 비타민과 칼륨, 식이섬유 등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해독과 피로 회복에도 좋습니다. 특히 쌀을 주식으로 하는 한국인에게 부족할 수 있는 비타민 B1과 칼륨이 많이 함유되어 있는데요. 비타민 B1에는 뇌세포를 활성화하는 성분이 들어있기 때문에 수험생이나 직장인들에게 도움을 줍니다. 특히 칼륨은 나트륨을 소변으로 배출하는 효능이 있으므로 혈압관리에도 효과적이고요. 또 연말에 술로 인해서 약해진 장을 가진 분들이 먹기에도 부드러워서 좋습니다. 굳이 민속적인 의미가 아니더라도 팥죽은 충분히 건강에 좋고 맛도 좋아 가족들이 함께 먹을 수 있는 음식입니다. 요즘 젊은이들은 발렌타인데이나 화이트데이는 챙겨도 동짓날 같은 우리의 명절에는 관심이 없는 듯 해서 안타깝게 그지없습니다. 온고지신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옛것을 알고 그것을 통하여 새로운 것을 창조하게 되는 것인데요. 이번 동짓날에는 가족과 함께 동지팥죽을 먹으며 동지의 의미를 되새기면서 가정의 행복을 빌어봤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